할렐루야. 오늘 주일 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참빛을 영접한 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볼까요? 참빛을 영접한 자의 삶. 한 시각장애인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눈이 보이지 않죠. 그래서 자신이 그 밤중에 길을 걸을 때 상대방으로 하여금 부딪히지 않게 하려고 손에 등불을 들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수는 없어도 상대방이 그 등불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부딪히지 않게 하려고. 예, 참 지혜롭죠. 그렇게 가고 있는데 한참 어, 밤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퍽 하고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짜증이 확 났어요. 이 시각장애인이. 아니, 당신은 눈도 없습니까? 내 지금 어, 내 손에 들려있는 이 등불의 빛을 보면 내가 어, 눈이 안 보이는 것하고 그래서 안 부딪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 빛이 안 보이세요? 라고 했더니 상대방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그 등불이 이미 꺼진 지 오래요. 그래서 나도 모르고 부딪혔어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참으로 여러 가지 정보와 또한 우리가 어렸을 때보다 지금의 시간이 어떠한 여러 가지 기술로 굉장히 발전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어디에다가 물어보면 돼요? 네? 초록창이요? <laughs> 네. 아, 뭐 약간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은 인터넷이라고 얘기하시고, 예, 조금 이제 젊으신 분들은 어디에다가 에이아이. 그쵸. 예. 에이아이만 딱 치면 다 나와요. 예, 우리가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의 마음은요, 어둡고 지쳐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와 안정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가정에 여러 가지 말 못할 문제들 한두 가지는 다 가지고 계시죠? 대답 안 하실 줄 아셨어요. 예. 왜냐면 누가 저에게 물어봐도 저는 아, 저희 집 평안한데요? 이렇게 <laughs> 대답하지, 아, 저희 집 문제가 많아요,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남들에게 이야기할 수 없어도 다 아마 각자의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할 때, 직장 생활하면서 나는 참으로 기쁘다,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직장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영역 가운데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이러면 좋겠지만, 예. 직장 생활하면은 어떤 여러 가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말 속에 우리가 지치고 피곤하고 또 상처받는 일들이 있을 수 있죠. 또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 가운데 인도하심을 받았지만 어, 정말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께 가장 드려지는 간절한 사모함으로 오셔, 어, 우리 성도님들이 오셨습니까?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네, 아멘 하셔서 감사합니다. 가끔 두렵고 떨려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참 두렵고 떨립니다. 어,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그 순간이 있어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사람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가 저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두려운 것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예배, 그 가운데 내 마음에 그냥 오랜 습관으로 나와줘서 반복되어지는 그 삶의 모습, 그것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내 기쁨과 감동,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동은 점점점 어느 순간 희미해지고 예배를 드려도 마음이 무거워요. 또 삶은 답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계 가운데 상처받기 쉬운 거죠. 이런 문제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때에 중요한 것은요, 이런 어둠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분명히 정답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둠을 물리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전등이 이제 화려하게 이렇게 다 켜져 있지만 불을 다 끄고 제가 여기다 촛불 하나만 딱 켜도 어떻게 돼요? 그 불빛으로 인해서 그 주변이 환하게 밝아지죠. 우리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어둠을 밀리, 물리치는 것은 빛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히려 어둠 속에 갇혀서 어떻게 합니까? 나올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돼야 될까요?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외부적인 문제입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감싸고 있는 이 어둠이 우리에게 날마다 속삭이기 때문이에요. 무엇을 속삭여요? 거짓을 속삭입니다. 너가 있는 지금 현재 있는 그 어둠의 선택이 너에게 가장 안전한 것이야. 너에게 편안한 것이야. 너가 빛으로 변한다고, 하나님의 그 빛의 자녀로 변한다고 너가 변할 수가 있겠니? 너 여전히 죄인인데, 여전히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그렇게 속삭이는 어둠의 목소리가 있어요. 그 두 번째는요, 내 안에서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빛이 주면, 빛이 이 가운데 오면 어두움은 어떻게 해요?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밝히 드러납니다. 그것 때문에 주는 변화와 책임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발가벗겨진 그런 모습으로 환하게 드러나는 것을 우린 두려워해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어둠 가운데, 때로는 빛 가운데 양다리를 걸치면서 우리가 사는 거죠. 왜냐하면 빛이란 진짜 내 자신, 저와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는, 이 어둠의 시대에는 빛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을 뚫고 심령을 살리는 빛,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지금 참 빛을 영접하고 있는가? 우리 다 같이 말씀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셨고 예수님의 그 길을 인도하는, 닦아내는, 어떻게 보면은 통로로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요, 당시 그 시대 가운데 가장 영향력 있던 사람이었어요. 유대 사회에서 많은 대중들의 존경과 또한 인정과 그것으로 인해서 강력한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로서 평가받았습니다. 그 영향력이 얼마나 컸던지 당시의 종교 지도자와 또한 정치 권력자들에게도 위협이 될 정도였죠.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목이 잘려서 순교당할 때까지 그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또 몇몇 사람들은요, 아, 세례 요한이 진짜 우리를 구원하러 온 메시아인가 보다 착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은 세례 요한보다 어떻다고요?
낳을 게 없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자가 낳은 모든 남자들 중에, 아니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뛰어난 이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왜? 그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길을 닦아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칭찬하실 정도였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빛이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 예수님, 그 빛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무엇하러 왔다? 증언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자신을 통해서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내 뒤에 오시는 그 예수님의 빛을 믿도록 쓰임받는 도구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어떤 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에게 새롭게 등록한 성도님이 찾아왔어요. 근데 목사님의 얼굴을 딱 보자마자 이 성도님이 막 눈물을 그렁그렁 하는 거예요. 막 감동해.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저 목사님 때문에 예수님 믿었어요. 감사합니다. 목사님은요, 제 인생의 빛이세요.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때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성도님에게 조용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손전등일 뿐입니다. 집사님을 진짜 비추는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성도님이 한참 침묵을 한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목사님, 전 지금까지 사람에게 기대고 있었네요. 사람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려고 그랬었네요. 이제 저희 시선을 주님께로 돌리겠습니다. 목사님이 나중에 사역 가운데서 이렇게 고백하셨다고 합니다. 사역하면서 가장 큰 유혹은 내가 바로 빛처럼 보이고 싶어졌던 순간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종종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먼저 축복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평강과 위로와 안정으로 가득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안에는 문제가 있어요. 가정에 문제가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제 한 가정의 부모님 또한 어, 어떻게 보면 가장 그렇게 위치하고 계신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가정을 내가 밝혀야 된다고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를 누가 책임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적어도 미성년자이면 어리니까, 그리고 출가 외인해서도 결혼하고 나가서도 그 손주, 손자, 손녀들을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끝까지 <laughs> 책임지시죠. 왜? 내 자녀들은 바쁘니까. 내가 책임져야지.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아마 다 그럴 겁니다. 예. 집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부모로서 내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신 적 없으십니까? 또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내 경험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는 게 맞아. 그 과거에서 옛날부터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해결해 왔어. 어떻게 해결해 왔어. 그것으로 우리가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정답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빛이 아니라 빛을 증언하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무게도, 직장에서 받는 압박도, 관계의 짐도 내가 해결자가 되려고 하면요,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우리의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빛이 아닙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여러 가지의 상처와 슬픔과 교만과 자존심을 무너뜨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시작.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저 여러분을 죄로부터 해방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는 그 어둠 속에서 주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그 어둠을 물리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주님은 창조주이시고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이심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알지 못하고 또한 영접하지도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들이 거부했을까? 여기서 거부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빛이심을 알면서도 거부했습니까? 거부했다고 나, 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적으로 연약해 보이셔서요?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왔기 때문에 자신들의 어떤 기대와 다르니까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부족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사람들의 마음이 이 어둠 가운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 가운데 혹시라도 마음이 닫혀 있다면 그 마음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말씀은 들립니다. 그러나 내 삶 가운데 나아가서 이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서 승리하며 순종 가운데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둠에 익숙해져 있는 것이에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로서 멈추면 안 돼요. 그것은 습관입니다. 거기서 머물면 기쁨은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빛이 없는 것이 아니잖아요. 빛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빛이 와도 사람의 마음에 창문, 커튼이 닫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다 커튼이 있어서 지금 다 막아놨잖아요. 근데 아마 이거를 펼치면 빛이 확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날마다 날마다, 아니 시시각각 내 마음이 무너지는 그 순간 가운데, 아니면 내가 때로는 바쁨 가운데, 아니면 인생의 허무함 가운데 내 스스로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빛이 없는 자의 모습이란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기에 어떠한 일을 해도 영적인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 사람은요, 기도와 말씀을 아무리 봐도요, 갈증만이 나는 거예요. 기도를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말씀을 봐도 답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갈증만 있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종교성만 남은 껍데기로 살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 곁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저에게 가장 두렵게 하나님 말씀하신 부분이 제가 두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 이 땅 가운데서 너 나를 위해서 뭐 하고 살았니? 아유, 바쁘게 살다가 그냥 살아왔는데요. 드릴 게 없네요. 그냥 천국 좀 보내주시죠. 이럴까 봐 두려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자신이 혹시라도 이만한 어떤 마음이 굳어져 있는 모습이 있다면 이제라도 진정한 회개로 돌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다시 영접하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신분을 회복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사람에게 일어나는 변화는요, 단순한 감정이 아니에요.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기쁩니다.
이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불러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만드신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되어지기 원해요. 나는 더 이상 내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무너지고 어둠 가운데 잠식되어도 내 신분은 변하지가 않는 것이에요. 더 이상 옛날의 과거의 그 규정이 나를 묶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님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빛의 자녀다. 아멘. 어떤 한 아빠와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집은요, 컴컴해요. 모든 창문을 아빠가 열지도 못하게 하고 다 커튼으로, 암막 커튼으로 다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봤을 때 집이 어두우니까 아빠한테 이야기를 해요. 아빠, 우리 저 커튼 조금만 열면 햇빛이 들어올 텐데. 근데 이 아빠가요, 세상 가운데 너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집에 오면 지치는 거예요. 쓰러지기, 쓰러져서 자기 바빠요. 그러니까 자야 되니까 빛이 들어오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커튼을 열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들이 다시 아빠한테 이야기를 해요. 아빠, 왜 우리 집은 늘 어두, 이렇게 어두워요? 그 말을 듣고 아버지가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힘을 내서 커튼을 열었습니다. 창문을 열었어요. 순간 밖에 있던 그 햇빛이 가득하게 집안을 채우고 집안에 오래 있었던 어둠이 사라졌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조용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빛이 이렇게 쉽게 들어오는 거구나. 아들이 이야기합니다. 아빠, 햇빛은요, 아빠를 싫어하지 않아요. 아빠가 창문만 열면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저와 여러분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요, 우리를 정죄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우리의 가정, 여러분의 심령, 우리의 인생을 밝히기 원하십니다. 문제는요, 빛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 마음의 커튼이 닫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상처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바쁘고 형식적인 그러한 신앙 때문에 내 습관이 굳어져서 있었다면 이제 그 마음의 문을, 커튼을 조금이라도 여시면 빛은 즉시 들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이 심령의 커튼을 열어 제끼시길 바래요.
주님, 저에게 오시옵소서. 주의 성령님, 날마다 환영하고 인정하고 의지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오셔서 그 빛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고백이 날마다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절대 들려서는 안 되는 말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말이에요. 모두 그렇게 사니까. 우리가 이러한 결단을 하게 되면 우리에게 들리는 어둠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야, 너만 왜 이렇게 튀려고 그래? 너만 하나님의 자녀야? 너만 빛으로 살아가? 남들 봐, 다 비슷하게 살아가잖아. 예수님 믿어도 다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데 왜 너만 유독 너만 빛나려고 하는데, 남들도 그런데. 이 말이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말이에요. 변화하는 성도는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말, 세상의 판단 기준을 거절합니다. 우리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했을 때 저와 여러분의 한번 모습을 한번 떠올리시기 바래요. 제가 어렸거든요, 그때. 세상의 가치관에 휘둘리지 않았어요. 조금 못 살고 조금 못 먹고 어려워도 세상이 바쁘다고 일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더욱 매달리고 안 되면 금식해서라도 우리 부모님이 새벽에 깨워서라도 저를 데리고 그렇게 갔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해 세 가지를 물어봅니다. 첫 번째는요, 나는 빛이 아니다. 나는 결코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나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혹여라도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 있었다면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나는 마음의 어둠 때문에, 내 마음속에 갇혀있는 이 어둠 때문에 빛을 거부하고 살고 있진 않은가. 여러분이 신앙생활 가운데 피로함을 느끼고 갈증을 느낀다면 주님 앞에 아뢰세요. 주님, 내가 주인이었군요. 내 마음의 문을 다시 엽니다. 세 번째는 나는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자녀에게 부끄러움도 실패도 상처도 더 이상 신분이 아니라고 선언하십니다. 저에게는 딸이 둘이 있습니다. 제가 원래 말씀 전할 때 이렇게 저희 가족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저께 좋은 일을 겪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싶어서 전달합니다. 예.
저희 둘째 딸이 저랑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성격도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모든 거를 끝나고 이제 집에 가니까, 집에 가면 이제 조금 쉬고 싶거든요. 저도 쉬고서 또 이제 저도 이제 말씀 보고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 근데 옷 갈아입고 씻고 나자마자 둘째 딸이 저를 붙잡는 거예요. 아빠 그러더니 와봐 그래. 그래서 갔죠. 갔더니 아빠 내가 종이접기를 가르쳐 줄게. 오늘 접는 거는 잠자리야. 이러더니 종이를 하나 줘요. 그래서 물구러미 봤더니 아빠 반을 접어, 어떻게 해, 이쪽을 접어. 그러더니 잠자리 그 몸통을 만드는 거예요. 딱 몸통을 만들었어요. 아, 아빠 몸통 만들었지? 어. 이제 날개는 그랬더니 날개는 몰라 이러더라고. 나 여기까지밖에 몰라. 다음에 또 배워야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게요? 야, 그거밖에 모르냐? 이게 잠자리냐? 이렇게 이랬을까요? 아니죠. 잘했어. 너 이것까지만 한 것도 대단한 거야. 아빠가 너 때문에 잠자리 몸통도 몰랐는데 이제 배웠잖아. 고마워. 칭찬해줬어요. 저는 이 모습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실패하여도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넘어졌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조롱하지도 않으세요. 오히려 하나님, 주님 내가 이것밖에 없지만 아버지 갖고 왔어요. 주님 내가 오늘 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왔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잘했다. 잘했어. 너 훌륭해. 칭찬할게. 힘내자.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요? 그것이 우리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단순히 은혜를 받고 깨닫고 돌아가서 이제 끝, 이게 아니라 결단을 요구하는 초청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커튼이 열리기를, 여러분의 마음의 문에 커튼이 열리기를, 또한 우리의 신앙이 다시 밝아지기를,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의 그 권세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삶 가운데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둠으로 가득 차 살아갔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부인하고 싶어도 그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나의 이 연약한 모습, 주님 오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 빛 되신 주님을 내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모셔드립니다. 가장 중심에 주님 자리하여 주셔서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시고 새 생명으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